오늘이 10월 12일 MSP 마석사람들 대 맨투맨 팀. 맨투맨 팀은 좀 젊은 20대 친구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MSP 팀 보니까 센터백은 영호, 대원이, 사이드백 수빈이, 왼쪽백 준호, 중앙 미드필더 우영이, 형욱이 톱, 그 중앙 미드필더 범영이, 윤복이, 오른쪽 윙 유한이, 왼쪽 윙 종학이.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은 7시 반부터 좀 일찍 시작해서 아마 5코트를 다 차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과연 어느 팀이 이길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1쿼터입니다. 1쿼터. 몸이 안 풀린 상태라서 다소 움직임이 둔합니다. 네, 우영이 패스. 네, 윤복이가 잡았죠. 네, 윤복이가 종학이한테 준 것 같아요. 이번엔 준호. 네, 준호 오랜만에 나왔고, 맨투맨 역습. 네, 영호의 인터셉트. 네, 범위의 여유로운 볼키핑과 패스. 수빈이 패스. 아, 미스. 아이고, 화질 깨지네. 처음에는 뭐 아직 시작한 지 5분도 안 돼서 좀 뻣뻣한 것 같습니다. 네, 구력으로는 MSP가 좀 더 잘할 것 같고, 체력적으로는 이쪽 맨투맨 팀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나이스 패스. 종학이 저희 오른발잡이죠. 나이스 골. <laughs> 역시 파괴력이 있습니다. 네, 종학이의 골로 현재 스코어 1대0. 네, 확실히 MSP가 처음 밀고 있네요. <clears throat> 네, 확실히 뭐 잘하네요. 맨투맨 팀도. 볼 keeping하는구나, 드리블이나. 네, 압박, 형욱이 압박 아깝습니다. 자, 킥을 때리겠죠. 영호 나이스 클리어. 자, 범위 다시 영호, 우영이, 범위. 네, 수빈이한테 영호. 네, 우영이. 네, 앞에 움직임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네, 준호. 네, 좋은 keeping. 네, 패스미스. 괜찮습니다. 자, 킥. 네, 윤복이, 우영이. 반대 길게 받습니다. 종학이 쪽을. 네, 윤복이가 바로 아깝습니다. 종학이 또 치고 갑니다. 네, 준호 끊어줘야죠. 끊어야 돼요. 네, 역습입니다. 1대1. 영호랑 1대1. 네, 영호가 재치있게 막았죠. 골키퍼는 지엽이 같아요. 지엽이가 1쿼터 골키퍼 맞습니다. 지엽이가 골키퍼도 잘 보죠. 네, 형욱이 아쉽게 패스미스. 아직 1쿼터라서 다들 천천히 뛰는 것 같아요. 네, MSP가 이렇게 중앙부터 이렇게 촘촘히 서 있어서 맨투맨이 패스가 안 되네. 네, 범위 줘야죠. 네, 맨투맨 공격입니다. 네, 윤복이의 나이스 컷. 자, 열립니다. 나이스 패스. 종학이의 오른발. 아, 왼발이 걸렸죠. 아쉽게 왼발 걸렸습니다. 아, 오른발이었으면 골이었을 텐데. 예, 윤복이의 나이스 패스였습니다.
네, 범이랑 형욱이 해줘야 돼요. 이 오프사이드 같은데 플레이하네요. 오, 나이스 슛. 오, 감각적인 슈팅. 맨투맨 왼쪽 윙이었습니다. 빠르네요, 확실히. 자, 우리 지엽이의 짧은 패스. 오, 나이스 패스. 네, 유한이 주세요. 발밑에. 오케이. 나이스 패스. 우영이. 네, 중앙 미드 거쳐서 윤복이 발에. 패스 미스. 네, 왼쪽 윙 빠릅니다. 아, 아쉽게. 슈팅. 날씨는 가만히 서 있으면 추운데 뛰면 진짜 더울 것 같아서 반팔 입고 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종학이. 자, 윤복이한테 패스. 자, 요한이 늦었어. 오프사이드인데. 자, 범위. 네, 좋습니다. 오, 역시 우영이 잘 뛰어요. 네, 우영이 컷. 자, 사이드 열었습니다. 사이드 윙한테 주겠죠? 이 사람 빠른데. 수비도 빠르죠. 오, 나이스 커트. 오, 멀리 던질 것 같은데. 힘이 좋아 보입니다. 아니네. 영호, 나이스 컨트롤. 이제 열어줘야죠. 네, 아이고, 아깝게 됐고, 과연. 네, 너무 많죠, 수비가. 과감한 돌파를 좋아하는구나, 여기가. 이제 여유있게 멤피스가 뺏어서 이제 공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움직임 가져가야죠. 포워드랑 윙. 네. 우영이 나이스. 아, 다들 패스 타이밍이나 돌아가는 움직임이 조금 없어서 아직 그 몸이 덜 풀린 것 같아요. 자, 맨투맨의 전개입니다. 과연 맨투맨은 거의 빌드업이 없고 사이드로 가서 아니면 역습을 해가지고 빠르게 공격수가 움직여가지고 침투하는 그런 전술인 것 같습니다. 아마 MSP 팀이 이렇게 미드필더가 이렇게 지키고 있어가지고 중앙으로 패스 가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골키퍼 왼쪽을 열었습니다. 어디 볼지 왼쪽 윙 봐야 되는데 유한이의 나이스 압박. 네, 빠르죠. 왼쪽 윙 키도 크고. 오, 치죠. 영호의 나이스 클리어. 네, 영호가 쉽게 쉽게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네, 잘해요. 왼쪽 윙이 빠르고 피지컬도 좋고. 또 준호의 센스 있게 볼을 <laughs> 내줬습니다. 이게 센스인지 실수인지. 네, 준호 오랜만에 나왔는데 좋은 활약하고 있습니다. 자, 지엽이 킥을 하겠죠? 범이한테. 아이고, 너무 길네. 네, 이것으로 1쿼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몸 푸는 과정이라서 더 많이 찍어도 좋은 장면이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이번 장면이 좋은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중앙 주고. 그렇죠. 아, 뺏겼습니다. 범이 패스미스. 자, 파울이죠. 네, 한 번만 또 공격 장면 한 번씩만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마석 사람들 대 맨투맨 팀. 마석 사람들은 20대 중반이 좀 적고 20대 후반부터 30대 중반까지 이렇게 선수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이건이 정면 아깝습니다. 패스 잘했는데. 그리고 맨투맨 팀은 20대 중반이나 후반 아니면 20대 초반, 20대 팀 같아요. 다들 마르고 빠르고, 예, 젊은 팀 같습니다. 네, 우영아. 자, 중앙. 네, 요한이 잡았습니다. 아, 코너킥을 보내요. 자, 요한이 코너킥만 보고 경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이의 코너킥. 잘 올라갔죠? 아, 걸렸습니다. 수비에. 일단 빠르죠? 네, 윤복이 해결해 주시죠. 오, 아, 두 명 제꼈는데 마지막에 아쉽게 걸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1쿼터 종료하겠습니다.